아휴, 됐어요.
아, 이거 사이즈가 맞네. <laughs> 안녕하세요.
네. 아, 너무 더워요.
<laughs>
안녕이고 뭐고 간에 너무 덥네요.
강화도에 왔더니 앉아있어만 있기만 해도 땀이 나네요. 아유, 예, 예.
예, 너무 덥네요. 어제도 너무 더웠거든요. 아,
어제가 중복인가 그랬을 거예요.
네, 근데 너무 더워서 움직이기만 하면 땀이, 전 땀을 잘 안 흘리는 스타일인데 움직이기만 해도 땀이 나더라고요.
예, 예. 아유, 저는 이 여름이 너무 힘들어요.
아, 예, 예. 근데 이런 시기에 그 화장실 공사를 해서 하는데 사람들이 온다라 그러니까 더 짜증이 나요.
음, 음, 음. <laughs> 아유, 참. 오늘 같은 날 왜 나를 잡았는지 모르겠네요. 음,
아, 조윤이, 아니, 오늘 이제 그 뭐 미팅이 있는데 그 미팅에 참여하기를 원하는 사람이 빨리 8월이 되기 전에 뭐 빨리 만났으면 좋겠다.
예, 예, 음. 아, 아,
아, 그런 얘기를 해서 오라 그러기는 했는데, 아, 좀 짜증이 나더라고요.
음, 음,
아, 예. 이게 이제 이 더운 이런 날에는 가급적이면은 다른 사람한테 민폐를 안 끼치는 게 최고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예, 음, 음,
여기는 이제 관광지에 살고 있는데요.
음.
여름 휴가철이 되니까 부쩍 소식을 전하지 않았던, 연락이 되지 않았던 사람들이 연락이 드문드문 오기 시작했어요.
사람들이, 아, 여기서 쉬겠다고요?
그렇죠. 이제, 예. 그러니까 펜션 예약하기가 힘들고 하는데 아주 짜증이 나는 거예요.
오,
그런 게요.
그러겠네. 어,
그리고 사실은 이제 아까 여기 작업을 하면서 우리 여기 작업조들, 그분들은 여기 오면은 쉬지를 않거든요.
예, 예, 음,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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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늘 일할 거를 생각하고 또 틈새를 이용해서 요렇게 저렇게 해주고, 그이들은 가족들이나 누구가라 여기 와서 쉬어본 적이 없어요.
음,
예.
일만 하고 하지.
일만 하고 아주 그냥 고생만 뼈골 빠지게 고생만 하고 갔는데, 그렇게 가꾸는데 전혀 기여하지 않고 몇 년 동안 소식도 없는 사람이 갑자기 뭐 연락이 와가지고 뭐 있을 수 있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 교수님이 제안한 거 그 이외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요.
아, 음, 음, 어, 어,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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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교수님이 그 뭐 논문 그거 제안한 그 이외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건 이제 오해하지 마세요.
음, 음,
아, 그런 사람들이 뭐 며칠간, 며칠은 가도 되냐, 뭐 하냐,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짜증이 올라오면서 이것들이 여기를 알기를, 아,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순간.
아, 음, 음, 음.
그래서 사실은, 아니, 그리고 오늘 날 같은 날씨가 아니라고 하더라도 여기를 지금 갖고 가고 있는 거잖아요.
오늘 같은 날씨는 뭐 들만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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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만들어 가고 있는 거잖아요. 근데 가는데 동참하지 않은 사람들을 위해서 이 공간을 누리는 기쁨을 주고 싶진 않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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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는 아주 밴댕이거든요. 아시다시피 저는 밴댕이에요.
<laughs> 음.
예, 주고 싶지 않아요. 예, 예.
근데 그렇게 얘기한 분들은 이 유튜브 안 보는 분들이죠? 보는 분이에요?
그렇죠. 안 보면 안 보겠죠.
예.
뭐 유튜브를 보겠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막, 그 난 나쁘네, 정말. 유튜브도 안 보고, 와서 노동도 안 하고, 누리기만 하겠다고 그러니.
아이, 안 봐요, 안 봐요. 예, 예, 예. 네네.
<laughs>
그러니까 내 생각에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펜션을 휴가철이고 성수기고 어딘 가야 되는데 펜션 예약하기가 지금 쉽지 않거든요.
아, 어, 오, 강화도에.
이미 다 돼 있어가지고. 강화도 어디든 마찬가지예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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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러니까 뭐 여기를 오겠다라고 한 건지, 여기가 생각나서 아, 거기 교수님 있으니까 뭐 거기 가자 이렇게 했는데 어림 반 풀어치도 없는 소리 그건. 이 여름에도, 이 뜨거운 여름에도 잔디를 깎아야 되고 끊임없이 가꾸고 있거든요.
음, 음,
지금 이제 화장실 공사가 거의 한 달째 되고 있거든요.
예, 그러게요.
거의 한 달째 되고 있어요.
엄청 길어지네요.
예, 예, 예.
음,
근데 이 와중에, 예, 또 이렇게 오겠다라고 짜증이 나는 거죠.
음, 음, 예. 아주 잔디가 아주 뭐 깨끗하게 정리가 돼 있네요, 아주.
그러니까 이렇게 와서 봐서 아, 좋다라는 느낌을 주기 위해서는 얼마나 많은 땀을 흘렸겠어요.
예, 음, 사람들이 땀을 흘려야 이거지.
그죠?
그러네요.
아, 예. 근데 이 더운 날들, 예, 예.
참, 뭐 잡초도 뽑아야지.
이 더운 날들, 이 방송을, 뭐, 조회수가 지난주에 것도 많지는 않더라고요.
예, 예. 음, 음.
왜냐하면은 이 날씨가 더우니까 유튜브 보는 것도 짜증날 수 있어요. <laughs>
<laughs> 그러겠지, 뭐, 시원시원한 거나, 뭐, 요즘에는 짤방이라서, 이제 짧고 한 거나 좀 보지, 또 길면은 좀 잘 안 보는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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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우리 유튜브가 좀 길죠?
음, 길어요.
예, 예. 근데 저는 제가 이제 이 유튜브 방송을 하면서 제가 해보고 싶은 게 약간 있거든요.
음, 음, 음. 아,
그러니까 이제 부모 교육이나 가족 관계 이런 부분들, 일상적으로 이제 그런 부분들을 이 유튜브를 통해서 소통하고 이렇게, 예, 짧은 교육, 뭐 짧은 상담, 뭐 이렇게 해보고 싶은 사실은 욕심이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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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어요. 예, 예.
뭐 가끔 하면 되죠, 뭐.
근데 그거를 하려면은 우리는 지금 노는 거를 얘기를 해도 자세히 끝까지 들어보면은 우리가 넋두리나 그냥 이렇게 그냥 그 농담 비슷하게 이렇게 그냥 이야기하는 것이라고 하더라도 그 속에 어떤 의미가 담겨 있거든요.
요즘 너무 노는 거 얘기만 해서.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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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는 사람은 알 거예요. 사실은. 네. 이 얘기하면서 인권이 이제 자기 분석, 통찰 이게 오기도 하고요.
음, 음, 음. 네.
저도 마찬가지고요.
그럼요.
예, 예. 그래서 그런 의미가 있거든요.
음, 음, 음,
근데 그걸 듣는 사람이 이제 알아챌지 어떨지는 모르겠어요.
음, 음,
근데 그런 이제 교육적인 의미, 예, 혹은 내가 이제 추구하는 걸 하려면은 유튜브 방송이 짧아서는 안 돼요.
음, 음,
보통 20, 30분 돼야 되거든요.
그렇죠. 뭐, 그거는 또, 음,
네네네. 그렇지 않으면은 한 10분 정도를 하는데, 예, 이렇게 그 아주 강력한 메시지를 흥미있게 어떻게 전달을 해야 되는가, 그 방법은 이제 배워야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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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 웃으세요?
아니, 끊임없이 뭔가를 이렇게 추구하고 하는 게 굉장히 흥미로워서요.
네. 힘들어 보여요? 아, 왜 이러고 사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아니요, 아니, 대단하다 그런 의미에, 예, 예.
네. 아, 근데 그 웃음이 참, 또 시작이네. 이렇게 받아들여지는 건 왜일까요?
아, 안 그랬는데 메시지가 가면서 이렇게 변질됐군요.
네.
받아들이는데 송신의 문제가 있는 거 아니에요?
아, 그 송신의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
예, 수신의 문제가 있는 거예요.
아, 왜냐하면 저는 부정적인 사람이니까, 아, 인권처럼 긍정적이고 수용적이고 그런 사람이 아니니까 왜곡하고, 아, 그리고 뭔가 숨은 의도가 있을 것을 끊임없이 의심하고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리고 기본적으로 부정적인 사람이에요.
송신했는데. 아하, 예. 아, 음, 아, 예. 원래 그래야 발전한다고 그러더라고요. 저처럼 너무 수용적이면은 발전이 없대요.
음, 음.
아주 좋은 거예요. 좋은 에너지가 있는 거예요.
아, 그래서 그렇게 하고 싶은데 그게 될지 안 될지 모르겠어요.
정향 평화이에요.
아니, 이제 이 방송을 듣는 여러분들은, 아, 이 유튜브를 보는 여러분들은 지금 이 더위를 어떻게 지내고 계신지, 아, 잘들 계시는 건지, 뭐 이렇게 궁금하긴 하네요.
음, 음, 음. 지금이 휴가철이에요. 7월 마지막 주, 또 8월 첫 주.
음, 음, 음,
그러니까 뭐, 동해로, 뭐, 서해로, 저 제주로 뭐 사람들이 많이 흩어져서 지내겠죠, 나름. 예.
그러니까 하여튼간 뭐 오늘은 지금 짧게 그냥 이대로 끝내죠.
음.
그러니까 <laughs> 네?
<laughs> 오늘 올 분도 왔으니까.
아, 네네네.
예.
여러분, 아, 우리가 이럴 때 이제 오늘은 짧게 끝내는 대신 임권하고 제가 노래 선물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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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laughs>
산 위에서 부는 바람, 그 노래 아세요?
조금 알아요.
시원한. 그러면 여러분 박수 쳐주세요. 야, 부끄럽네요. 자, 그럼 시작할게요. 하나, 둘, 셋. 산 위에서 부는 바람, 시원한 바람, 그 바람은 좋은 바람, 고마운 바람.
산 위에서 분 바람, 시원한 바람, 그 바람은 좋은 바람, 고마운 바람, 여름에서 나무끝에 나무를
여름에 나무꾼이 나무를 할 때 이마에 흐른 땀을 씻어준대요.
이마에 흐르는 땀을 씻어준대요.
예, 저희 노래 듣고 시원한 여름 보내세요.
바이바이.
안녕.